안녕하세요. 오늘은 요 단배추하고 요 달래로 겉절이를 하려 합니다. 그 다음에 요 부재료는 사과하고 배인데, 그러니까 사과와 배는 전부 다 반의 반 정도만 넣으면 됩니다. 마늘은 5개, 그 다음에 양파는 한 반 개 정도 내 넣으려 하거든요. 반만. 요 고춧가루는 한 수저로 한 4스푼 정도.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깨를 갈아놨어요. 좀 이쁘라고 통깨까지 그냥 같이 넣으려고 해요. 요거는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넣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젓국, 멸치 젓국은 한 3스푼에서 한 4스푼 정도, 그 정도면 맞을 것 같아서 했어요.
멸치 젓국이랑 멸치 액젓이랑 다른 건가요?
아, 멸치 액젓, 젓국, 액젓.
<laughs>
어쨌든 멸치 액젓, 멸치 액젓을 넣겠습니다.
네. <laughs>
예, 이제 재료는 이렇게 다 됐고, 요 달래를 손질은 다 해놨는데 요 정도 조금 남겨서 제가 손질하는 법을, 여기에 보면 껍질이 있어요. 요 껍질을 벗겨줘야지, 요걸 다 까줘야지만 좀 부드러워져요. 그냥 손으로 그냥 살짝만 하면 이렇게 다 까져요. 예, 껍질도 잘 까져가지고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. 그냥 이러면 이렇게 싹 까져요. 이렇게 손질해 주시면 돼요. 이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. 예, 그러면 이렇게 손으로 그냥 샥 하면 싹 벗겨져요.
오. 근데 달래는 원래 뿌리까지 다 먹는 건가요?
예, 달래는 뿌리가 생명이에요. 예, 영양분도 여기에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뿌리하고 같이 전부 다 이래가지고 할 겁니다. 예. 그래서 아니지,
귀찮으면 그냥 먹어도 되나요? 그래도 안 돼요? <laughs>
껍질은 까주는 게 더 맛있어요.
그러니까 귀찮으면.
질겨서 이렇게 젊은 분들은 이걸 잘 몰라가 그냥 하는데 <laughs> 이걸 다 까줘야 돼요. 껍질이에요. 그냥 말 그대로 껍질.
아.
그대로 넣을 거예요. 자르지 않고.
오.
이래가지고 같이 버무릴 건데, 이 단배추는 제가 다 씻어놨고, 씻어가 나는데 요거는 잠시 제가 좀 씻을게요.
네.
달래를 제가 씻고 이렇게 해가지고 단배추하고 이렇게 다 씻어놨어요. 그 다음에 요 양파를 반 정도만, 사과하고 배, 사과 배하고 여기다 넣어가지고 같이 갈아줄 거예요. 양파하고 마늘을 여기다 넣어가지고 같이, 이게 이제 뻑뻑하니까 아까 젓국 있지, 멸치 액젓, 멸치 액젓을 여기다가 조금 퍼가지고 그러면 조금 더 잘 갈아져요. 잘 갈아졌지? 이제 자, 요거 갈아준 거를 놔놓고 이렇게 대하를 준비해 놨어요. 여기다가 단배추하고 요 달래를 같이 넣어가지고 버무릴 겁니다. 아까 요거 갈아 놓은 거를 여기다가 섞을 겁니다. 자, 여기도 통깨도 좀 뿌려주고, 이렇게만 뿌려주고, 그 다음에 고춧가루를 넣어줍니다. 여기 젓국이 아까 남은 거 여기다 퍼주고, 이렇게 아니면 배추를 약간 한 30분 정도 조금만 소금, 가는 소금으로 살짝 절여도 괜찮아요. 근데 저는 일단은 안 절였는데 살짝 절여서 하면 조금 숨이 살짝 죽으니까 괜찮아요.
음.
이렇게 비벼주면 이렇게 해서 완성.
오, 간단하네요.
겉절이는 간단해. 또 이걸로 할 수도 있고 간장으로도 또 겉절이 할 수 있고.
달래가 그렇게 하면 먹기가 힘든데 잘라서 넣어도 되나요?
어머, 그거는 개인에 따라서 잘라도 상관은 없죠. 자르든가 뭐 이런 거 배추도 잘라도 돼요. 칼집을 뭐든지 칼집 많이 들어가서 좋을 거는 없거든. 그냥 해야 되니까 하는 거지.
아,
먹기 그냥 좋게끔 자기가 편한 대로 하면 돼요. 그거는 살짝 숨 죽으면
아, 숨이 죽는구나.
숨 죽지. 간이 들어갔으니까.
그럼 이거는 바로 먹어도 되는 건가요?
어우,
아니면 하루 이틀 지나야 되나요?
아니요, 그냥 바로 겉절이니까 바로 먹는 거.
매워요.
고춧가루가 좀 매운 거 썼어요.
<laughs> 맵네.
나도 맵네.
아,
밥하고 먹으면 좀 괜찮아. 이래가지고 한번 그러게 한번 담아볼까요?
네.
밥하고 먹으면 맛있겠죠?
아, 매워요, 일단은.
침이 자꾸 생겨.
<laughs>